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이 늘 가득 차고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드디어 히브리서 십삼 장, 히브리서가 십삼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마지막 십삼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쭉 한 번 더 살펴볼 건데요. 깊이 있게 나누기 전에 오늘 본문을 쭉 보게 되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눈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쭉 보시면 여기에서 히브리서, 히브리서 기자는 먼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이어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고난 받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돌보아 줄 것을 권면하고 있지요. 그 말씀 가운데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삼 절 시작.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결혼을 귀히 여기면서 또 음행과 탐욕을 경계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용기와 확신을 가져라. 힘들고 어려운 시대적 상황이었지만 그 시대가 녹록한 상황이 아니었으니까요. 그 가운데서도 용기와 확신을 가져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오 절 중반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거기서부터 읽겠습니다. 그가 친히, 시작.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이러한 내용들로 해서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주 내용이 이러한 내용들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크게 두 번째로 봤을 때 칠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떤 내용들이냐, 바로 앞서간 신앙의 선진들을 본받아 영원토록 불변하시는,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시는 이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다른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어 속죄제물을 되어주신 그리스도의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의 동, 고난에 동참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에 대해 동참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말씀에 이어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아, 유명한 말씀들이 사실 이, 이 히브리서 십삼 장에 되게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무엇일까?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찬송의 제사고 또 선행의 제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 자, 그렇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자들에 대한 순종과 복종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쭉 이어지면서 칠 절과 십칠 절의 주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을 눈을 쭉, 눈으로 쭉 보시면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히브리서 기자가 수신자들에게 속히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그러니까 중보 기도 요청을 하는 거예요. 내가 속히 돌아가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어떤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어라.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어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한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을 향해 축복합니다. 축복하는데 이 독특한데 이 축복을 할 때 어떻게 축복하느냐가 중요하죠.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주체인 평강의 하나님이, 이십 절 보시면 평강의 하나님, 이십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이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아멘. 평강의 하나님이 라고 하면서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이제 히브리서 기자가 당부한 모든 권면의 내용들을 어찌 보면 일 장에서부터 십삼 장, 여기 보면 쭉 말씀을 보다 보면 짧게 썼다, 뭐 간단히 썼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히브리서 십삼 장의 말씀이 결코 간단하거나 짧은 내용은 아니에요. 어쨌든 이런 권면의 말씀을 용납하라, 받아들여라, 수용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쭉 보시면 개인의 개인 개별적인 그런 문안 인사를 나누고 은혜가 수신자들에게 있기를 축도하면서 히브리서의 말씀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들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하면서 히브리서의 장황한 말씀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을 통해서 이 새벽에 좀 깊이 있게 나누고자 하는 것은 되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들, 많이 봤던 메시지들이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는데, 오늘 딱 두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교훈을 깨닫게 돼요. 삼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먼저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지체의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지체의식을 가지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체의식을 가지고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돌봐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아멘. 초대교회 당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인과 로마인들의 박해가 참으로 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냐, 옥에 갇히게 되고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옥에 갇히게 되고 때론 원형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구경거리로 내몰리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일이 빈번했던 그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그 외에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구어냈던 재산, 경제적인 부 이런 것들을 다 몰수당하는 이들도 시대적으로 생겨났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들이 있었던 반면에 평안함과 안락함 가운데 살아갔던 그리스도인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이 삼 절을 통해서 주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평안함과 안락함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이 고통받는 이들을 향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그냥 편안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셨으니까 나만 잘 먹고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라는 것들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삼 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편안함과 안락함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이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삼 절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핍박을 모면한, 모면한 이들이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삶들을 살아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고통받는 이들, 고통받는 이들, 그 고통이 곧 나의 고통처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아픔, 나의 고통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 가운데에 주의 깊게 봐야 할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생각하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여기 삼 절 말씀에 보면 생각하고 뭐하라? 마지막은 생각하라, 그렇게 언급하고 있잖아요. 생각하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단순히 뭐 생각하고 생각만 하고 그냥 끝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냥 생각하고 그냥 떨쳐버리라는 그런 말씀이 아닌 것이죠. 그들의 처지가 요구하는 그냥 모든 마땅한 도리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에 대해서 느낌을 가지고, 느낌을 가지는 겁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느낌을 가지는 겁니다. 느낌을 가지고 그들의 경우를 마음에 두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한다는 것이죠. 이는 결국 쉽게 이야기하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 고통받는 이들과 한 지체라는 지체의식을 가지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요, 한 형제요, 한 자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시죠? 한 형제요 한 자매요 지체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성도란 이 고통받는 형제와 동일하게 고통받는 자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체의식에 대해서 강하게 중점적으로 다루었던 모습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좀 본다면 그 내용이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은혜롭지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렇게 명백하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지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동일한 고통을 당하는 것 같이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고 신음하는 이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해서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중보 기도할 때마다 제일 늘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이 일이 나의 일처럼 느껴지느냐입니다. 내 일처럼, 성도님의 아픔이 내 일처럼 느껴지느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해봐요. 그러니까 제가 교구를 담당하니까 교구에 아파하고 있고 암 환자로 투병하고 있고 힘드신 분들을 보면 이게 과연 나의 가족의 아픔처럼 느껴지느냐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깊이 있는 기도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일처럼 생각하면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더 깊이 있게 나의 가족처럼 이웃의 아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론들의 아픔이 나의 가족처럼 나의 일처럼 여기는 그런 지체의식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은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의지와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늘 깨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허하게 겸손하게 서 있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를 덧입어 살아가는 우리라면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항상 지체의식을 잊지 않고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이들과 함께 기도하고 돌보는 일에 앞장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 해야 된다? 생각하고 생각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생각하고 생각하라. 뭘 생각하고 뭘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이 고통당했었던 그 시절, 다시 이야기하면 이 말씀을 또 이 첫 번째 대절의 결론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고 방황하고 어, 힘들어했던 그 시대적 상황을 살펴봐라. 나도 쉽게 얘기하면 개구리적 올챙이 시절이 있었다. 개구리 올챙이 시절이 있었다. 어렸던 그 시절이 있었다. 신앙으로. 그것들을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돌보고 또 돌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고 이 히브리서 기자가 원하는 또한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 가운데 그 메시지를 담겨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렇게 할 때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 행위적 모습을 두고 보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고 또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든 예배, 삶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함께 제가 읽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그것을 원하십니다. 이 시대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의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전 존재를 통해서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더 은혜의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삶들을 살아내시는 멋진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얻어지는 메시지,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입니다. 바로 주는 언제나 우리를 돕는 이심을 굳게 믿으라는 것이죠. 굳게 믿으라. 함께 따라 해볼까요? 주는 언제나 우리를 돕는 자이시다. 아멘. 네, 그것을 굳게 믿으라는 것이죠. 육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을 대랴. 아멘. 이 말씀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있는 말씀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멘. 그죠? 내용이 비슷하지요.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표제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보면 누가 썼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많은 학자들이 문체상, 내용상 보면 다윗이 썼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연유, 까닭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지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늘 다윗을 닮아가려고 하지만 그 다윗의 삶이 그리 녹록하지 않았던 것을 분명히 아시잖아요. 그죠? 힘든 여정이었잖아요. 뭐 아들에게 쫓겨 다녀야 되고 생명의 위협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까지 몰렸으니 참으로 참담하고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정적으로부터 생명의 위협들을 받아야 할 때도 되게 많았습니다. 광야의 여정, 외롭고도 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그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어린 시절부터 그 어린 그 목동의 시절, 소년 목동의 시절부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온 천지 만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늘 고백하며 살아갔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위기 가운데 있든지 고통 가운데 있든지 철저하게 세상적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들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로 여러 위협 앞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고통스러울 때가 있죠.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받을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사랑하는 남편에게 구타를 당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집을 나가라 험한 말을 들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평범한 삶을 살아가다가 여러 위기적 상황을 경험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피하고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것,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사람과 위기적 상황 앞에 그것을 바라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위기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위기적 상황 가운데 그러면 하나님이 그때만 함께 하느냐? 아니죠. 평안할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근데 위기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들을 더 크게 경험하는 게 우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위기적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왜요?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지금까지 수없이 살아온 인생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삶을 여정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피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해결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슬픔 중에도 기쁨을 주시고 절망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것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믿고 굳게 잡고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불현듯 의심의 마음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놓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의 마음, 불신의 마음들을 잠재워야 합니다. 우리 내면 깊숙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 이야기할 때에 잘 아시죠? 우리 속사람이 투쟁하잖아요. 속, 속사람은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한쪽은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 한쪽은 또 다른 것, 세상을 쫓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불신과 의심의 마음이 어쨌든 그 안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내면에. 그래서 그것들을 잠재우고 잠재워야 되고, 그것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야만 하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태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신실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고 또 하나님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비로소 그렇게 할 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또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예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존재가 될 줄 믿습니다. 부디 그러한 삶들을 멋지게 살아내십시오. 우리 모두 돕는 자 되시는 주님을 꼭 잡고 살아감으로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폭풍이 쳐도 흔들리지 않고 멋지게 인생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자라는 믿음을 소유하고 세상의 그 어떤 모진 풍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룩한 백성이 되길 원하심을 잊지 않고 늘 깨어서 이 새벽에 제단을 쌓는 것처럼 늘 깨어서 무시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뭐라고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이십니까? 나의 중에, 나의 마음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기대하시면서 오늘 한날의 삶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을 품고 뭐 두서없이 나눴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한 가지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지체 의식을 가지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돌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리고 주는 언제나 우리를 돕는 자이심을 굳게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기도할 때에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귀국하시는 날입니다. 안전하게 귀국하실 수 있도록 일정 마치고 귀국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에 있을 국민대회, 그리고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다음 주 십칠 일인 건 아시죠? 목요일인데요. 하나님, 수험생들과 학부모들 마음 가운데 평안함 주십시오. 평안함 주시라고 또 가정과 나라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내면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조명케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지체의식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체의식을 가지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돌보고 돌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요 한 몸이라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돕는 이시다 라는 것들을 하나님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어떠하든지, 자녀들의 상황과 또 우리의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돕는다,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께서 모든 일정을 마치시고 오늘 귀국하는 날이십니다. 안전하게 또 귀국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주일에 있을 국민대회 그 여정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 어둠의 권세들 틈타지 말게 하시고 진리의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은혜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그 시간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많은 청소년들 가운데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 하나님 학부모들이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십칠 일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에 써왔던 것들 마음껏 하나님 실력을 발휘하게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부모님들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시고 평안한 가운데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땅에 많은 가정이 있고 하나님 이 나라의 하나님 어둠의 세력들을 하나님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 가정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땅 가운데 충만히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런 은혜들을 기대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히브리서 십이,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점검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이웃의 아픔이 내 세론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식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한 지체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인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어떤 위기와 어떤 고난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아픔과 위기 앞에 그 상황을 인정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굳게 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현장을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하나님 그런 은혜들을 기대하며 살아가오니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여 주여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외침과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많이 힘들어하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자영업자들 가운데 하나님 앞길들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경기가 풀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하나님 코로나십구도 종식이 되어서 마스크를 벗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둠의 세력들이 이, 나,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틈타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들을 품고 하나님 기도하오니 주의 성령이여 역사하시고 성령이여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옵소서.